안녕하세요. 저는 유희입니다. 일단 이 방법은 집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진화사탕과 알을 빠르게 부화시키는 일종의 팁인데요. 현재까지 확인된 정보로는 아파트가 고층이어야 된다고 합니다. 저 역시 23층에 거주하고 있고, 다른 이 방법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대부분 고층에 살고 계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. 이렇게 GPS가, 포켓몬고는 GPS를 기반으로 운영되는 시스템인데, 고층의 GPS가 약간 불안정하게 판정된다는 이유로 이렇게 제 강을 가만 두시면 이렇게 강을 이렇게 가로지르고 있죠. 이런 점을 이용해서 스스로 걷는 점을 이용한다는 겁니다. 이렇게 빠르게 캐릭터가 움직이기 때문에 스스로 움직이죠. 저는 집 안에 있고요. 이 점을 이용해서 진화의 사탕과 그리고 알을 빠르게 부화시킬 수 있습니다. 저는 현재까지 계속 아무 짓도 안 했지만 벌써 이상해 씨가 파트너 포켓몬인데 혼자 2.1km를 걸었어요. 총 5.1km를 걸었고, 제가 처음에 한 2km는 오늘은 걸었습니다만 그 외에 이제 이상해 씨가 걸은 포인트는 대략 3km 정도로 혼자 걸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또한 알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오늘 알을 3개를 부화시켰는데, 혼자 이미 아까 알을 하나 부화시켰고 벌써 혼자 0.68km를 걸었습니다. 계속 이렇게 폰을 충전하고 가만히 있으면 자기가 알아서 진화의 사탕과 알을 부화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혹시나 저층에 사시는 분들도 있으시다면은 이게 제가 수정을 할 텐데요. 현재까지는 확인된 바로는 고층에 있는 사람들이 이런 현상이 좀 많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짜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목동에 거주하고 있는데 21층에 거주하고 있어요. 방 안에서 이런 시스템을 이용해서 포켓스탑까지 날아갔다고도 합니다. 저 역시 계속 혼자 이렇게 움직이고 있고, 일종의 꼼수라면 꼼수죠. 그리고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운전 중이 아니냐는 메시지가 뜨고 있는데요. 그때마다 아까 제가 했듯이 저는 운전 중이 아닙니다 메시지를 클릭해주면 됩니다. 이상입니다.